네.
이 이 분기까지 좀 실적 호조 속에서 실적 전망 상향 조정을 이어갔던 뭐 에너지나 바이오 그리고 화학, 철강, 운송 등도 사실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조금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거든요. 또 이번 주에는 슈퍼위크라고 불릴 만큼 에스앤피 오백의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 증시에도 큰 영향을 줄 것 같고 우리 증시도 여전히 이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떤 의견 갖고 계실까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어, 지금 현대자동차가 실적이 작년 대비 약 영업이익 칠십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이제 대기업이 이제 모멘텀이 있어줘야 되는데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지금 공장을 라인을 증설한다는 그런 목표를 갖고서 지금 공장도 증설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랑 그다음에 지금 에코프로랑 같이 또 이차전지 관련해서 공장을 증설한다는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걸 봤을 때, 그리고 또, 어, 뉴스를 요새 계속 보시면은 알다시피 이제 코스닥이랑 코스피에서, 어, 음, 대주주들이 자기 자, 아, 자기 회사의 주식을 어, 어느 정도 인수하는 거를 봤을 때, 아, 이제는 바닥의 모습을 보이는구나 하는 걸 또 느낄 수 있고요. 어, 실적이 이제, 에, 발표가 지금 삼 분기 실적이 계속 나오는 시즌인데, 에스앤피 오백에서 이제 대형주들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한 약 칠십 퍼센트, 아까 아나운서님이 얘기했듯이 칠십 퍼센트가 지금 실적이 잘 나오는 부분들이 있다는 게 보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 기업이고 이제 달러가 강세면 그거로 인한 어, 이득이 굉장히 높아지는 타이밍이다 얘기를 드렸듯이, 아, 우리나라 이제 삼 분기 실적도 대형, 어, 대기업들은, 음, 실적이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현대차만 봐서도 지금 분위기가 좋고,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 이제, 에, 슬슬 이제 겨울철이 들어서면서, 어, 제약바이오 컨퍼런스도 지금, 어, 이십사일, 이십오일 지금, 어, 개최를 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등등등등, 어, 테마 모멘텀을 실적과 같이 동행해서 분위기가 잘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big, big step으로 바꾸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어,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어, 중간 선거에서 어느 정도 민주당이 승리를 거두려면은 지금부터는 완화 정책을 계속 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지금 이슈가, 그러니까 악재 이슈가 지금, 어, 무역 분쟁, 에, 그다음에 러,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다음에 금리 인상, 이 부분이, 예, 소멸되는 부분이 지금 보이기 때문에, 에, 앞으로는 계속 지속적으로 실적과 동반해서 호재 뉴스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부터 내년 이, 이 분기까지는 편안하게 에, 좋은 장이라고 생각하고 갖고 계신 종목들은 어, 손절을 해야 될 타이밍이 아니고 보유를 해야 되고, 아, 많이 빠져있는 종목은 아, 정말 우량주고 저평가다 생각하는 종목들은 어, 매집을 조금 더 물을 뭐 주식시장에서 물 탄다고 그러죠. 어, 물을 좀 태워서 단가를 좀 낮춰서 어, 좀 어떻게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전반적인 투자 전략까지 짚어주셨습니다.